안녕하세요. 웨이코의 황시종입니다. 3월 22일 화요일 미국 증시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이어서 주가가 좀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는 미국 하원의장, 이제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이 테슬라 콜옵션을 행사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제 빅테크가 강세를 보였고요. 그리고 또 빅테크 강세를 보인 데에는 또 나이키가 장전에 또 호실적을 발표했던 점도 있고, 그러면서 또 애플도 그동안 생산 중단이 되었던 폭스콘 공장이 가동 재개된다는 소식까지 이제 증시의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보시면은 어제 상승 출발해서 상승으로 끝났고요. 특히 이제 나스닥 지수 많이 올랐죠. 네, S&P 500이랑 빅테크 위주로 좀 강세를 보인 경향이 있었죠. 그러면서 금리 인상 같은 경우는 파월 의장 발언도 있었다 보니까 50bp 한 번에 인상할 수 있다. 50bp란 0.5%씩 인상을 한다는 소리예요. 0.25%씩 인상을 하는 게 아니라 상황에 따라서 이제 0.5%씩 이제 빅스텝으로 인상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가지고 금리는 올랐고요. 금리가 이렇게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는 이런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어제 불을 지핀 거는 테슬라와 관련된 소식이었는데 보시면은 어제 이제 로이터 보도에요. 네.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이죠. 미국 하원 의장이 테슬라에 대한 새로운 내용을 공개했다 해가지고 남편이자 이제 금융업자인 폴 펠로시가 3월 17일 테슬라 주식을 사기 위한 콜옵션을 행사했다. 네, 굉장하죠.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미국을 대표할 수 있는 하원 의장이 이렇게 행사를 했다 보니까 하원 의장 본인이라기보다는 이제 본인의 남편이죠. 그래서 이 가족이 행사를 했다 보니까 이에 대해서 시장에서 기대감이 확실히 작용을 했고요. 그래서 그 기대감이 작용을 하면서 아주 높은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7.91% 거의 다시 또 천슬라에 근접한 상황이 됐습니다. 800불 밑으로 떨어져가지고 사람들이 막 엄청 더 떨어지는 거 아니면 테슬라 거품론에 막 우려를 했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다시 올랐고요. 좋은 기업. 그리고 이제 나이키 같은 경우도 어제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그래서 케이비 기사 보시면 EPS가 20% 상회하는 서프라이즈에 매출도 2.7% 상회하는 모습 보여줬어요. 네, 그렇다 보니까 지금 상승하는 모습 좋은 흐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애플 같은 경우는 애플 중국이 그 코로나 관련 이슈 때문에 그 중국 심천 공장, 애플의 이제 생산기지로 작용하는 폭스콘 중국 심천 공장이 가동을 중단했었죠. 근데 다시 재개했다는 소식 전해지면서 여기도 이제 좋은 흐름을 보여줬고요. 2% 수준의 상승세를 보여줬고, 알파벳 같은 경우는 알파벳이 여기 보시면은 그 웨이모가 이제 샌프란시스코에서 무인자동차 서비스 준비한다 이런 소식이 전해졌어요. 최근에 이제 자율주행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이렇게 테스트 결과를 보면은 항상 우리가 베일에 쌓여진 한국인들이 잘 접하기 어려운 이제 구글, 그러니까 알파벳, 웨이모가 항상 성능 1위에 랭크되는데 어떤 결과에 대해서 이제 시장에서 상용화될 시기가 많이 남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알파벳의 이제 웨이모 유닛이 이제 완전 무인 서비스 출시 기간을 밝히지 않았지만 자율주행 차량에 대한 안전운전자 제거 준비가 되었다고 밝혔다. 네, 그래가지고 이러한 이슈가 아무래도 이제 기대감을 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금리는 상승하는, 국채금리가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다 보니까 은행주 강세 보였고요. 모건스탠리 같은 경우도 강세 흐름 보여줬습니다. 경제지표 발표 일정으로는 파월 의장 연설 또 예정되어 있고, 어제 파월 의장은 이제 50bp씩 인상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또 파월 의장 오늘 또 어떤 이야기 해주는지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배당 지급 일정에서는 베스트바이, 필립 모리스 같은 기업이 있으니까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수요일과 관련해서는 진코솔라 장전에 실적 발표 예정되어 있네요. 우리나라에서도 좀 투자를 하는 기업이다 보니까 내일 시황에서 이제 다뤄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텐센트와 관련된 텐센트 뮤직 쪽, 그리고 장 마감후엔 트립닷컴까지 그래도 좀 친숙한 기업들 실적 발표를 시작을 하네요. 이슈 함께 다뤄드릴 수 있도록 하고 오늘 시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